자, 기말고사 대비 총정리 문제. 자, 두 번째 시간이죠. 십일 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몇 분 드릴까요? 일 분 드리겠습니다. 네, 같이 풀어볼까요? 이보다 크고 삼보다 가요, 작아요. 루트 안에 이엑스가. 그런데 그 자연수 x값이 여러 개인가 보죠? 그 x값의 합으로 옳은 것을 찾아보도록 합시다. 자, 간단하게 제곱해볼까요? 제곱해보면 이의 제곱 사고요. 삼의 제곱 구네요. 루트 안에 이엑스 전체 제곱하면요, 그냥 이엑스만 남겠죠. 자, 나누기 이 해봅시다. 이요, x요. 자, 이분의 구. 이분의 구 조금 더 구체적으로 써볼까요? 몇 점 몇? 사 점 오가 되겠죠. 자, 가능한 x값은 무엇이 있을까요? 삼 그리고 사가 되겠네요. 자연수 x값의 합은요, 삼하고 사를 더하니까 몇이겠어요? 칠이죠. 정답 삼 번입니다. 십이 번 마찬가지로 일 분 드리겠습니다.
네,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에프엑스가 사 엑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일 때 에프 일의 값이 일이더라. 즉 이런 거죠. 에프 일의 값. 자, x자리에다 일 대입해봅시다. 일의 제곱 일, 그 앞에 사, 사, 일 곱하기 a, a 마이너스 삼. 그 값이 몇이요? 일이더라. 됐습니까? 사에서 삼을 빼니까 일 더하기 a는 일. 따라서 a 값은 몇 밖에 없어요? 영이죠. 상수 a 값은 영, 즉 정답은 일 번입니다. 십삼 번이네요. 자, 이번에도 일 분 드리겠습니다. 네, 같이 한번 풀어보죠. 자, 모는 한 칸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입니다. 살짝 확대해 볼까요? 이렇게. 자, 우리의 관심사는요, 여기에 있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나요? 이 길이, 길이. 직각삼각형이죠. 이 길이는 몇이죠? 삼이요. 여기는 몇이죠? 일이죠. 피타고라스 정리. 삼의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 삼의 제곱은 구, 일의 제곱은 일. 자, 그럼 이 대각선의 길이, 우리가 가장 궁금하게 여기는 건 이 대각선의 길이인데요. 몇이겠어요? 십 아니라 루트 십이죠. 피타고라스의 정리. 자, 루트 십. 그러면 여기서 여기 길이도 루트 십이네요. 즉, 이 A점은요, 삼에서 루트 십만큼 아래쪽에 있겠죠? 삼에서 루트 십만큼 왼쪽에. 저 B점은요, 삼에서 루트 십만큼 오른쪽에 있습니다. 자, 그것을 나타내는 값은 일, 이, 삼, 사, 오 중에 몇 번인가요? 몇 번? 일 번이죠.
십사 번입니다. 제곱근표를 이용해서 루트 구 점 팔삼의 값을 구해보자고 합니다. 삼십 초면 족합니다. 한번 구해봅시다. 네, 표를 한번 볼까요? 구 점 팔삼, 구 점 팔은 여기 있고 그 뒤에 삼은 여기 있습니다. 크게 만나는 지점, 만나는 지점 여기네요. 즉, 그 값은 몇이에요? 삼 점 일삼오네요. 정답은 사 번 되겠습니다. 자, 십오 번이죠. 한 번 더 해보도록 합시다. 삼십 초 드리겠습니다. 같이 살펴보죠. 이번에는 구 점 구사입니다. 구 점 구, 구 점 구 여기 있네요. 구 점 구 뒤에 사는요? 여기 있네요. 그 둘이 만나는 위치 여기지요. 정답은 삼 점 일오삼이 되겠네요. 정답 사 번 되겠습니다. 십육 번입니다. 자, 이번에는 일 분 드리겠습니다.
네, 같이 풀어보죠. x의 역수를 y라고 하더라. y는요, 역수 루트 삼분의 일이죠. 유리화 해볼까요? 유리화 어떻게 하죠? 분모에 루트 삼을 곱하고 똑같이 분자에도 루트 삼을 곱해요. 그럼 분모는 루트 삼, 루트 삼, 삼. 분자는 루트 삼. 자, 그러면 x 플러스 y 구해볼까요? x 플러스 y는 x는 루트 삼, y는 이렇게 써도 되겠죠? 삼분의 일 루트 삼. 결국 앞에 일이 있는 거고요. 일이 있는 거고요. 일 더하기 삼분의 일, 일 더하기 삼분의 일, 그 뒤에 루트 삼이네요. 일 더하기 삼분의 일은요? 삼분의 사, 뒤에 루트 삼. 묶었으면 삼분의 사 루트 삼이라고 적어도 좋겠죠. 정답은 삼 번입니다. 십칠 번 시간을 충분히 드리겠습니다. 일 번, 십칠 번 일 분 드리겠습니다. 네, 십칠 번 같이 풀어보죠. 난이도가 좀 있죠. 그런데 꼭 알아두셔야 할 문제죠. 루트 x보다 작은 자연수의 개수를 찾아달래요. 자, 저는 그래서 여기다 수직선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자, 여기 숫자 이를 써볼까요? 자연수? 자연수 이를 써볼게요. 자연수 삼을 써볼게요. 자연수 사를 써보겠습니다. 자, 에프 일부터 확인을 해볼 텐데요. 그럼 루트 일의 값을 알아야 돼요. 루트 일의 값은 그냥 일이네요. 루트 일의 값은. 그쵸? 자, 루트 이의 값은 일 점 몇이니까 루트 이 여기 어딘가 있겠죠. 루트 삼은요. 왜 루트 삼 여기 일 점 칠 몇 몇이니까 루트 사, 그게 바로 이죠. 루트 사.
루트 오는 어디 있을까? 다른 건 몰라도 삼이요. 루트 구인 건 알아요. 그쵸? 루트 십은 그 위에 있겠죠. 그러면 루트 오, 루트 육, 루트 칠, 루트 팔, 루트 오, 루트 육, 루트 칠, 루트 팔은 여기 어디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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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있겠지요. 자, 이제 구해봅시다. 어떻게? 에프 일의 값을 먼저 구하면요. 루트 일보다, 루트 일보다 작은 자연수, 즉 일보다 작은 자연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개수 영 개. 자, 루트 이보다 작은 자연수 몇 있어요? 일 있죠. 그래서 한 개. 루트 삼보다 작은 자연수 또 일이죠. 또 한 개. 루트 사인데요. 루트 사는 이예요. 이보다 작은 자연수 몇 개 있어요? 이보다 작은 거 일, 즉 하나밖에 없죠. 됐습니까? 그럼 루트 오, 루트 육, 루트 칠, 루트 팔은요. 이 점 몇 몇 몇 몇 몇 몇일 테니까 그보다 작은 자연수 일, 이 두 개 있어요. 루트 오도 두 개, 루트 육도 두 개, 루트 칠도 두 개, 루트 팔도 두 개. 그리고 루트 구도 살펴보는데 삼보다 작은 자연수 일하고 이, 그래서 몇 개? 두 개. 마지막으로 루트 십보다 작은 자연수는 일, 이, 삼 몇 개? 세 개 있겠죠. 자, 바로 이게 에프 일, 에프 이, 에프 삼, 에프 사, 에프 오, 에프 육, 에프 칠, 에프 팔, 에프 구, 에프 십의 값이 되겠습니다. 자, 계산해 볼까요? 일이 세 개 삼이고요. 이가 몇 개? 다섯 개, 십이네요. 맨 끝에 삼이 몇 개? 하나네요. 따라서 정답은 몇? 십육, 즉 일 번 되겠습니다. 십팔 번입니다. 간단히 나타내는 문제입니다. 삼십 초 드리겠습니다. 네, 십팔 번 한번 살펴보지요. 맨 앞에 있는 건 사 루트 오예요. 빼기. 자, 백이십오인데요. 루트 안에 백이십오. 백이십오는요, 오의 세제곱, 즉 오의 제곱 곱하기 오, 즉 오가 밖으로 나와서 오 루트 오 됐지요. 자, 루트 오분의 십오 유리화해야겠네요. 유리화 분모 몇을? 루트 오. 분자도 루트 오 곱했어요. 분모는 오, 분자 십오 루트 오. 약분하면 삼 루트 오네요. 자, 더하기 삼 루트 오네요. 계산해보면 사 루트 오에서 오 루트 오를 빼면 마이너스 루트 오 더하기 삼 루트 오 하면 이 루트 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십구 번입니다. 자, 이번에도 삼십 초 드리겠습니다. 네, 같이 풀어보죠. 간단히 하면 x의 계수가 오이더라. 전개를 해보죠. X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a제곱 이고 마이너스 저 안에 있는 거 x 마이너스 사 x 플러스 삼 전개하면 어떻게 돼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 삼 십이로 전개되겠죠. 왜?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 엑스니까 마이너스 x 됐습니까? 자, 그럼 x제곱 x제곱 왜 앞에 마이너스니까 사라지고요. 남는 것만 한번 써볼까요? 이에이엑스 플러스 a제곱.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x 플러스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십이네요. 정리를 해보죠. 이에이엑스 x는요 이에이 더하기 일에 x, 나머지 뒤에 있는 거 써주면 되죠. a제곱 더하기 십이, a제곱 더하기 십이입니다. X의 계수가 오이다. 자, 이 값이 오라는 거네요. 즉 이에이 플러스 일이 오네요. 자, 따라서 a 값은 몇이에요? A 값은 이가 되겠죠. 정답은 이 번입니다. 자, 이십 번까지 왔습니다. 이십 번 일 분 드리겠습니다.
네, 같이 풀어보죠. 전개식에서 x의 계수와 상수항이 같을 때 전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엑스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a 전개해봅시다. xx, x제곱, xy를 곱하면 ax, 마이너스 삼과 x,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과 a, 마이너스 삼 에이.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자, 동류항이네요. a 마이너스 삼에 x 마이너스 삼 에이. X의 계수는 a 마이너스 삼이요. 상수항은 마이너스 삼 에이, 즉 두 값이 같습니다. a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삼 에이가 같아요. 자, 마이너스 삼 왼쪽으로 이항하면은 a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삼 오른쪽으로 이항하면은 삼이네요. 오, 그러면 그러면 a 삼 에이는 몇 a? 사 에이가 오른쪽 삼이 되겠네요. 따라서 양변 사로 나누면요, a는 몇 분의 몇? 사분의 삼이죠. 정답은 삼 번입니다.